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이사야 오십구 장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이스라엘을 향한 신랄한 규탄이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불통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 다름 아니라 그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외적의 공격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런 고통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은 어째서 이 사태를 방관하시고 침묵하시는가? 하나님의 힘이 다하였는가? 이렇게 의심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불가피한 단절을 가져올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의 죄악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한마디로 정의와 공의가 실종된 것이었습니다. 정의는 하나님의 행위와 관련된 의로움으로 공정한 판결을 의미합니다. 공의는 하나님의 성품과 관련된 의로움으로 고아와 과부, 나그네 등 이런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연민과 돌봄을 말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정의와 공의를 실천함으로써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라는 목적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이 전혀 그와 같은 삶을 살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공의와 정의를 외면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없지요. 얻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재물을 얻고 인기를 얻고 명예를 얻고 안락함을 얻고 쾌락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없고야 굳이 공의와 정의를 등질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세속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저버리고 정말 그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설령 얻는다 해도 그 세속의 부귀영화와 안락함을 지속적으로 누릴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가 없을 것이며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고 밝은 것을 발하나 캄캄한 가운데 행하게 되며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소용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버리고 아무리 자기 것을 쌓고 자기의 세계를 구축하려고 해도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설령 자기 세계를 이루었다고 하더라도 지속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언짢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또 불쾌하게 여길 일도 아닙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이지만 어떻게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기 위해서 노력할 일입니다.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